안녕하세요 여러분, 엠마입니다. 여러분 한 주도 잘 지내셨어요? <laughs> 오늘은요 시월 십구일 토요일이에요. 지금 밖에서 아이들이 놀고 있어가지고 영상 중간중간 아이들의 목소리가 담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소리가 들어가더라도 너른 양해 부탁드려요. <laughs> 저는 방금 점심을 먹고 들어왔고 이제 예산 정산 짜주기 전에 나눔 받았던 도안들을 이렇게 프린트해가지고 코팅해서 <laughs> 요렇게 만들어봤어요. 아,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이거 만들면서 와, 어떻게 이렇게 만드셨을까 싶더라고요. 이거는 짠토끼님이 나눔해주신 tracker입니다. 너무 예뻐요. 진짜 제 취향 저격. 핑크색 리본. <laughs> 너무 예뻐요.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에 이미 바꿔서 껴놓은 것들도 있어요. 너무 예쁘고. 그리고 요렇게 모으고 사용한 것들은 또 표시를 해줘야 돼가지고 그거는 우리 가을님이 나눔해주신 도안으로 요렇게 또 만들어봤어요. 그리고 요거는 바미님이 나눔해주신 우리 포차코 친구들로 이루어진 saving board인데, 아, 이거를 그 바미님 그 유튜브 보면은 훨씬 예쁘거든요. 그게 트레이싱지로 프린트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저도 트레이싱지를 구입해가지고 요거는 다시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만들면서 이거 코너 라운더도 샀거든요. 근데 확실히 했더니 훨씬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까지 이렇게 구입해서 <laughs> 만들어 보았습니다. 근데 요거 할 때는 아직 저게 없어가지고 제가 그냥 둥글게 잘라봤는데, 아, 확실히 기구를 사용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 <laughs> 제가 진짜 똥손이거든요. 그래서 막 이런 거 만들어서 나눔해주시는 분들 보면은 너무 대단하다는 생각 들고 너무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짠토끼님, 가을님, 바미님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 주 동안 어떻게 살았는지 정산해주고 다음 주 예산 짜주고 또 저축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딸내미가 밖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네요. 노래 소리가 들어갈 것 같은데. 자, 한 주 동안 어떻게 살았냐면요. 음, 먼저 식비로는 지금 남은 금액이 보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삼만 오천 원 남았어요. 사실 지난주에 예산 짜면서 상품권, 상품권 오만 원을 이마트 가서 장 보려고 넣어놨었는데 이번 주에 이마트를 제가 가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다음 주 예산에서 오만 원을 바꿔서 다시 넣어놨답니다.
그리고 생필품은 음, 보자 보자. 생필품은 이만 원 책정에 뒀었는데 생필품에서 따로 구입한 거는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기타 만 원이랑 합쳐서 아들 이발을 해줬고 쿠팡 회비 내주고 또 저희가 어제 뮤지컬 초대권이 있어가지고 아이들이랑 같이 뮤지컬 애니라는 공연을 보고 왔거든요. 그래서 그때 나온 주차비 사천 원 요렇게 계산을 하는 바람에 생필품비랑 기타랑 모두 사용해줬습니다. 그리고 병원은 가지 않아서 만 원 그대로 남았고요. 근데 우리 아들 병원 이따가 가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감기 기운이 있네요. 그리고 아이들은 오천 원씩 용돈 주느라 다 사용해줬고요. 엠모 용돈도 아이고 하나도 없네. 큰일 났네. 기타도 다 썼고. 자, 요렇게 해서요. 한 주 동안 사용하고 남은 금액은 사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 주 예산이랑 부수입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부수입은 어떤 게 있었냐면요. 부수입이라고 하기는 조금 그런데 어디서 삼만 원짜리 옛날에 뒀던 거를 찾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스텝어스 행운권 뽑기 이번 주도 계속 했는데 <laughs> 날마다 하고 있거든요, 사실. 그 행운권 뽑기에서 또 네이버 포인트 삼천 원짜리 하나랑 천 원짜리, 오백 원짜리 두 번 요렇게 당첨돼가지고 사천 원 가지고 왔고, 그 다음에 카드 캐시백 받았던 게 사천 원 있었고요. 그리고 기프티콘 판매에서 구천 원 받았는데 그냥 만 원으로 가지고 왔고, 제가 틱톡을 그동안 안 하고 있었는데 틱톡을 시작했어요. 근데 어, 현금화가 진짜 빠르더라고요, 틱톡이. 그래서 들어가 봤더니 그 뭐지? 현금 생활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틱톡 안 하시는 분들 있으면 저는 딱 출석 체크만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같이 해봐도 부수입으로 꽤 짭짤한 것 같아요, 틱톡이. 근데 틱톡 돈을 왜 이렇게 많이 주는 건지 모르겠어요. 돈을 너무 많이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불안하긴 한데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거니까 문제 없는 거겠죠? 그래서 제 거 아이디 남겨놓을 테니까 아직 시작 안 하신 분 있으면 저 추천, 추천인으로 좀 등록 부탁드려요. 응. 자, 그러면 부수입 얼마냐? 삼만 원, 오만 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만 팔천 원 가지고 왔습니다. 오만 팔천 원 중에서 요 삼만 원은 저희 조카 생일이어가지고 요거 조금 보태서 선물을 사줘야 할 것 같아서 요거 제외하고 이만 팔천 원 같이 넣어 놓을게요. 자, 그럼 한 주 예산 세볼게요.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하나, 둘, 셋, 넷. 어, 이십만 사천 원이 들어있는데 요 사천 원은 다음 주 예산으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만 원 추가해 줄게요.
요렇게 해서 이십칠만 삼천 원 가지고 예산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십삼만 원, 식비에 십삼만 원 넣어줄게요. 상품권 오만 원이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만 원까지 해서 식비로는 십삼만 원 넣어둘게요. 자, 그 다음에는 생필품이에요. 세탁 세제를 사야 하거든요. 그래서 이만 원 넣어둘게요. 이만 원. 그 다음에 병원, 우리 아들 병원 가야 될 것 같아서 만 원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아이들이에요. 아이들도 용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 주는 삼천 원씩 두 명 줘서 육천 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엠마 용돈 넘어가고 기타에 아, 만 원 넣을까요? 이만 원 넣을까요? 만 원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껴 쓰자. <laughs> 자, 만 원만 넣어놓을게요. 자, 그러면 지갑에 넣어놓고 조카 선물 사주게 상품권도 넣어놓고 <laughs> 이렇게 정리해 볼게요. 자, 그러면 남은 구만 칠천 원 가지고 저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쇼텀부터. 네, <laughs> 이거로 이렇게 바꿔놨어요. 너무 예쁘죠? <laughs> 자, 비상금에 만 원 넣어놓지 않고 오천 원만 <laughs> 넣을게요. 자, 오천 원 바꿔줍시다. 너무 예뻐요. 짠토끼님 감사해요. 자, 컬러를 맞춰서 하늘색으로 표시해 줄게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천 원 이렇게 해주고, 자, 그 다음에는 리듬체조 대회. 아, 이제 진짜 일주일 남았습니다. 우리 딸내미. 우리 딸내미 리듬체조 대회를 위해서 만 원 넣어줄게요. 그래서 의상비는 십만 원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십만 원 정도 더 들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대회를 한 번 더 나가기로 해가지고 또 계속 모아줘야 돼요, 얘는. 자, 그 다음에 나들인데, 음, 나들이 보자 보자. 이번 주는 나들이 패스할게요. 병원도 패스. 자, 효도 가족에는 만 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만 이천 원.
마이너스 만 원. 아이고, 아이고. 아이, 됐다. 자, 그 다음에 아이들이에요. 아이들에는 보자 보자. 아이들에는 지금 칠만 원 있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들 안경 맞추느라 여기서 삼만 원 빼서 쓰긴 했거든요. 그래도 아직 조금 남아있으니까 이번 주는 패스할게요. 그리고 크리스마스에 만 원. 만 원. 제가 좋아하는 리본이 나왔어요. 그래서 리본, 무슨 색 리본? 주황색 리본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가운데는 포인트로 빨간색. 짜라란 짠짠. 예쁘다. 만 원 넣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생일일 것인가 여행일 것인가. 생일이 먼저니까 생일에 만 원 넣어놓을게요. 만 원 넣어놓고 그 다음에 색칠, 여기도 리본. <laughs> 자, 이제 오만 이천 원 남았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빠르게 롱텀으로 넘어갈게요. 아, 지금 롱텀 모으는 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오만 이천 원 맞아요. 잘했다! <laughs> 그래가지고 좀 될 수 있는 한 두 개씩은 넣어야 할 것 같아요. 맨날 하나씩만 채웠더니 너무 오래 걸려요. 이거 메우는데 봐봐요. 숫자는 이렇게 많은데. 그래서 오늘은 자동차세 만 원 넣고, 그리고 다음 것까지, 두 번째 것까지 해볼게요. 그 다음에 자동차 보험에 이만 원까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보험에 이만 원, 마이너스 이만 원. 네, 요렇게 하면 이만 이천 원 남는데, 그러면 또 엠마 바인더에는 넣을 돈이 없는데. <laughs> 이게 항상 순서가 엠마 바인더가 삼 등이잖아요. 그래서 맨날 엠마 바인더에는 돈을 못 넣어. 근데 여러분 지금 계절이 바뀌고 막 그러니까 막 드릉드릉 옷 사고 싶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안 그러세요? 정말 이놈의 무력은 왜 끝나질 않는 것인가? 자, 보면 지금 하수세이빙에 저는 오천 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라. 오천 원. 아이고, 돌아가고 난리가 났네. 오천 원. 오천 원 넣어줄게요.
제 만 칠천 원 남았거든요. 그래서 <laughs> 이거는 바미님이 만들어주신 걸로 바꿔놨어요. 포차코 너무 귀엽죠? 귀엽지만 넣을 돈이 없더라. 이것도 이렇게 바꿔놨어요. 짠토키님 너무 예뻐요. 쇼핑에 만 원씩인데 오늘도 또 넣을 돈이 없어서. 뷰티도 오천 원씩인데 넣을 돈이 없어서. 선물, 아, 선물은 좀 넣어야 할 것 같은데. 둘, 셋, 넷, 다, 여, 일곱. 아, 네. 돈이 없어서 오늘도 패스하겠습니다. 트래커 너무 예쁘죠? 데이트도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불쌍한 엠마 바인더. 제가 이렇게 넘어간 이유는 게임을 포기할 수 없기 때문이지요. 음, 허허허허. 자, 나머지 만 칠천 원 가지고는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주사위 준비했고요. 가자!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몇 칸, 얼마가 나올 것인지 두구루구루구루루 짜잔! 삼이 나왔어요. 세 칸 이동할게요. 하나, 둘, 셋. 어우, 구 케이, 구 케이가 나왔습니다. 구 케이가 나와서 입장료 천 원까지 합쳐서 만 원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거는 한 번 완성했고 지금 두 번째 다시 하고 있어요. 근데 두 번째 해도 질리지도 않고 너무 재밌어서 얘는 그냥 계속 계속 하려고요. 너무 재밌어요. 자, 오늘은 다섯 번째. 오늘의 날짜는 시월 십구일 세 칸 같고요. 금액은 구천 원. 좋습니다. 좋아요. 아주 아주 좋아요. 자, 그래서 마이너스 만 원. 아, 안타깝게도 오늘 게임을 할 수 있는 돈은 칠천 원밖에 남지 않았네요. 어쩔 수 없지. 그렇다면 엠마 잔돈에서 삼천 원만 더 꺼내와서 <laughs> 맨날 이런 식. 삼천 원만 더 꺼내와서 만 원으로 오늘 미니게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덩. 자, 잠시 깔끔하게 치워두고. 자, 연결해 볼게요. 요구르트, 킨더조이, 비타민, 하이보, 맛있죠? 그 다음에 바다동물, 우리 가을님이 해주신 바다동물까지. 자, 그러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출발. 삼 번 천 원, 삼 번 천 원, 일 번 이천 원, 사 번 천 원, 사 번 하리보 완성! <laughs> 그 다음에 삼 번, 오, 비타민 완성! <laughs> 아이, 너무 좋은데? 그 다음에 이 번 킨더조이. 하나, 둘, 셋, 따라란. 나에게 남은 돈은 삼천 원. 그렇다면 또 엠마.
돈통에서 천 원 더 꺼내와서 킨더조이까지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받지 못한 마이조와 으, 바다동물 친구들은 다음번 일 번, 이 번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난다, 신난다. 오늘 두 개나 완성됐어요. <laughs> 자, 그러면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먼저 요구르트에 이천 원 이어서 하나만 색칠해 줄게요. 요구르트도 이제 세 개만 더 모으면 되네요. 우와. 아, 요구르트에 이천 원 넣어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킨더조이, 킨더조이로 갈게요. 자, 킨더조이는 사천 원 하나 받았어요. 그래서 하나 색칠해주고, 우와, 킨더조이도 세 개밖에 남지 않았네요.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킨더조이도 돈 넣어줬고요. 자, 그 다음에는 비타민 완성. 하나, 둘, 셋. 비타민 완성! 예, 비타민 그래서 얼마 모았는지 한번 볼까요? 비타민은 천 원씩이어서 아마 돈은 많이 되진 않긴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천 원. 만 이천 원. 정말 소액이다. <laughs> 그래도 완성됐으니까 기분이 좋아요. 자, 제가, 어, 미니게임을 통해서 완성된 돈은 뭘 하고 있냐면요. 미니게임을 통해서 완성된 친구들은 제가 지금 토스에서 굴비 적금하고 있거든요. 거기다가 쏙쏙 넣어놓고 있습니다. 얘도 넣어놓을게요. 자, 그 다음에 하이보, 하이보도 완성. 하이보도 돈도 딱 맞춰가지고 돼가지고 하이보도 완성. 그럼 하이보도 꺼내볼게요. 음, 하이보 만 원으로 바꿔놨었네요. 그래서 하이보 만 이천 원도 완성. 그래서 비타민이랑 해서 요거는 굴비 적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 자, 그러면 이제 하이보가 끝났고 비타민이 끝났잖아요. 그래서 얘들은 이제 새로운 친구로 넣어줘야겠지요. 그래서 하나는 우리 짠토끼님이 만들어주신 요 예쁜 유리병으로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하나는 이것도 가을님이 그때 나눔해주신 거여가지고 귀여운 표정들이 있는 친구들로 이거는 가격에 맞춰서 제가 체크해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두 개를 미니게임에 추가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laughs> 그러면 이제 다음 주 순서 요렇게 정리해두고 다음 주에 또 이어서 미니게임 즐겨보도록 할게요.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자, 오케이. 여기까지 마무리해볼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어제 뮤지컬 애니를 보고 왔다고 했잖아요. 아, 근데 너무 힐링되는 뮤지컬이었어요. 그래서 아이 있으신 분들은 이번 달 말까지 공연한다고 하니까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뮤지컬 금액이 어마어마하긴 하지만 그래도 뮤지컬 좋아하는 아이들 있으면 너무 너무 좋아요. 저희 딸도 지금 계속 투모로우 노래를 정말 하루 종일 부르거든요. 그래서 네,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 뮤지컬 애니 추천드려요. 여러분 한 주 동안 힘내시고 현금 생활도 우리 즐겁게 계속해보자고요. 그러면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삐용.